은정이와 영철이가 2.3km 떨어진 지점에 있는데요. 은정이는 분속 55m, 영철이는 분속 60m로 동시에 출발했습니다. 마주보면서 요이 땅 하고 걸었는데 이때 은정이하고 같은 지점에서 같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한 강아지가 있는데 그 강아지는 분속 200m로 영철이 쪽으로 뛰어갔다가 다시 영철이를 만나면은 은정이 쪽으로 가고 또 은정이를 만났다가 다시 영철이 쪽으로 가고 해서 뛰어가기를 반복했습니다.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강아지가 뛴 거리는 모두 몇 킬로미터입니까? 라고 했거든요. 그럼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만 구하면 돼요. 과연 몇 분 후에 만나게 되는지를 알게 되면은 그때까지 강아지는 계속 뛰었거든요. 1분에 200 정도 뛰기 때문에 그 시간만 구한다면은 200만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둘이 X분 후에 만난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은정이가 간 거리가 조금 더 적을 텐데 은정이가 간 거리는 55m per 분의 속력으로 X분 동안 갔다. 그리고 영철이가 간 거리도 60의 속력으로 X분 동안 갔다라고 했기 때문에 두 사람이 뛰어간 거리를 더하면 그게 전체 거리 2300이 돼야 되니까요. 먼저 분을 구할 수가 있겠죠. 은정이가 간 거리하고 영철이가 간 거리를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게 2300이 돼야 되는데요. 115x는 2300이 되니까 아하, x는 20이 되겠습니다. 한마디로 20분 동안 부지런히 걸은 거거든요. 그럼 강아지도 그 만날 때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한 거니까 20분 동안 뛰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200의 능력으로 20분 동안 열심히 뛰었구나, 똥 빠지게 뛰었구나 하면은 걔는 4000m를 움직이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얘를 킬로미터로 고치라고 했으니까요. 답은 4km가 되겠습니다.